트리 사이벡스, 하이복시 등 세계적인 피트니스 기구 브랜드들의 한국 에이전트 기업. 25년 전통의 마이미 코리아. 운동 역학 노우와 인체공학 데이터 분석을 통해 세계 유명 브랜드와 비교해도 손색없는 자체 브랜드 개발. 백화점 및 대형 마트에서 유통 판매됨으로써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자랑스러운 기업. 마이니 코리아 휴렉스 승마 운동 기구로 가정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운동하세요. 실제 승마 운동 동작 원리를 그대로 구현, 강력한 왕복 운동을 지속하는 파워 모터의 힘, 입체적인 팔자형 움직임으로 전신 운동에 도움이 되며. 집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어 시간 및 공간 절약 효과는 물론 렌탈 서비스로 39개월 무상 AS 믿을 수 있는 서비스까지 이제 집에서도 간편하게 매일 15분 전신 유산소 운동으로 보다 건강한 일상을 누리세요.